혼자서 하는 독서 재미가 없다고요? 많이는 봤는데 뭘 봤는지 모르겠다고요? 책 등록, 리뷰 등록, 독서왕 선발까지 다독을 위한 페이스메이커 천권읽기 앱 사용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립니다. 먼저 앱마켓에서 천권읽기를 검색하고 앱을 설치합니다. 앱을 열면 천권읽기의 기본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권읽기 시작하기를 눌러볼까요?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기존 소셜 로그인 계정으로 간편하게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저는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전체 동의하기 클릭 후 계속하기. 천권읽기의 책 정보를 등록하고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서는 내 정보를 입력해야겠죠? 프로필 추가하기에서 내 정보를 입력합니다. 이름, 사진, 나이, 성별을 누른 후 저장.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천권읽기를 시작해볼까요? 전 오늘 읽은 책을 등록하고 싶습니다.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고 책을 등록할게요. 제목으로 검색해서 등록. 더 간편하게 등록하고 싶다면 바코드 스캐너로 등록. 스캔이 잘 되지 않으면 바코드 숫자로 등록. 혹시 찾는 책이 없다면 직접 등록도 가능합니다. 이제 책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간단히 리뷰도 작성하고 저장을 누르면 끝! 이렇게 저장한 책들은 확인하기에서 일별, 월별, 연도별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권읽기가 더 즐거워지는 스티커 발급. 목표했던 100권을 완수하면 내가 받는 스티커도 100개가 됩니다. 자, 이제 다른 친구들이 어떤 책을 읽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함께하기를 클릭하면 친구들이 많이 읽는 책들을 인기 도서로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1위는 1025명이 읽었네요. 저도 한번 읽어봐야겠습니다. 인기 도서는 친구들이 직접 읽은 책들을 정보로 연령별 순위를 제공합니다. 최근 리뷰에서 다른 친구들의 리뷰도 볼 수 있고요. 함께 목표를 정하고 달성 과정을 공유하는 독서방에도 참여해봅니다. 읽은 책이 많으면 독서왕으로 선발됩니다. 일간, 주간, 월간 독서왕에 도전해볼까요? 어때요? 천권읽기로 간편하게 책 등록하고 친구들과 함께 읽기 어렵지 않죠? 참, 그런데 프로필을 2개 이상 만들고 싶다고요? 읽은 책을 출력해서 보관하고 싶다고요? 단 한 번의 결제로 7가지 혜택이 쏟아지는 천권읽기 프로를 선택하세요. 한 번의 결제가 평생을 책임집니다. 다독을 위한 페이스메이커 천권읽기. 내일은 독서왕. 오늘부터 시작해볼까요?